안녕하세요, 이현우입니다. 갈 길 바쁜 다저스에게 또 하나 악재가 터졌습니다. 좌완 에이스인 클레이튼 커쇼가 팔꿈치 염증으로 부상자 명단에 올랐기 때문인데요. 메이저리그 통산 184승 83패, 평균 자책점 2.48을 기록 중인 클레이튼 커쇼는 무려 3차례나 사이영상을 수상한 현역 최고의 좌완 투수 중 한 명입니다. 올해도 9승 7패, 평균 자책점 3.39를 기록 중이었었는데요. 투수에게 중요한 팔꿈치를 다쳤기 때문에 우선 11자 부상자 명단에 이름을 올리긴 했지만 언제 복귀할지 미지수인 상황입니다. 한편 지난 3일부터는 우완 트레버 바우어가 폭행 혐의로 행정휴직 명단에 올라있는 상황이죠. 그리고 오늘은 행정휴직이 일주일 더 연장됐습니다. 바우어 역시 지난해 5승 4패 평균 자책점 1.73을 기록하면서 내셔널리그 사이영상을 수상한 투수입니다. 시즌 시작 전 다저스는 그런 바우어와 3년 1억 200만 달러의 계약을 맺었는데요. 바우어는 올해도 8승 5패, 평균 자책점 2.59로 뛰어난 활약을 펼치고 있었습니다. 다저스는 오늘 새벽 마이애미와의 4연전 마지막 경기에서 6대1로 이기기 전까지는 3연패에 빠져 있었습니다. 다행히도 오늘 승리하면서 샌프란시스코와의 승차를 반게임차 좁히긴 했지만 아직도 내셔널리그 서부 2위에 머물고 있는 상황이죠. 이런 상황에서 바우어와 커쇼의 이탈은 치명적일 수밖에 없습니다. 현재 다저스의 투수 로스터에서 올 시즌 선발 투수로 활약 중인 선수는 워커 뷸러와 토니 곤솔린, 훌리오 우리아스밖에 없는데요. 이 때문에 올 시즌 불펜 투수로 활약 중이던 데이비 프라이스를 선발로 복귀시켜야 한다는 얘기도 나오고 있습니다. 하지만 시즌 초반부터 불펜으로 뛰었던 프라이스가 선발 투수로서 많은 이닝을 갑자기 소화할 수 있을지는 의문이 들 수밖에 없죠. 만약 커쇼의 부상과 바우어의 행정휴직이 길어질 경우엔 최근 상승세를 보이는가 했던 다저스도 다시 어려움을 겪게 될 확률이 높습니다. 잠시 흔들리고 있던 샌디에고도 어느새 정신을 차리고 있기 때문이기도 한데요. 그 때문에 시즌 중반 자신 있었던 선발진을 보강해야 되는 일이 생길지도 모릅니다. 한편 타선에도 해결해야 할 숙제가 많습니다. 일단 MVP 듀오인 무키 베츠와 코디 벨린저가 좀처럼 부진에서 헤어나오고 있지 못하고요. 오른손 골절 부상을 당한 코리 시거, 주전 유격수죠. 시거의 복귀도 미뤄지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지난해만큼 공격력이 살아주고 있지 못한데요. 아무튼 지난해 월드시리즈 우승 여파인지 올 시즌 여러모로 안 풀리고 있는 다저스입니다. 2013년 이후 이럴 때마다 항상 깜짝 스타가 등장해 왔었는데 올해 다저스에서 그럴만한 선수가 보이지 않는 점도 아쉽네요.
과연 다저스는 이런 수많은 악재 속에서도 반전을 만들어낼 수 있을까요? 구독자 여러분들은 다저스의 남은 시즌 어떻게 예상하시는지 궁금합니다. 댓글로 많은 의견 남겨주시면 감사드리겠고요. 내일 스포티비 중계 예고도 하겠습니다. 내일 스포티비에서는 총 4경기를 한국어로 중계할 예정입니다. 저는 8시 10분에 열리는 템파베이 대 토론토의 경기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고요. 그럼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분들 모두 감사합니다.